귀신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 게임 하지 마세요. 귀신과 함께해서 온갖 기괴한 스토리와 귀신들이 등장하고 테마 능력으로 이런 귀신들을 퇴치해야 되거든요. 귀신을 안 무서워하고 공포스러운 것을 즐겨 찾는다고요? 그래도 이 게임 하지 마세요. 왜냐면 접속하자마자 2억 다이아를 주고 사전 예약까지 해놓으면 추가로 9천만 다이아, 한정 코스튬, 한정 탈것을 받을 수 있거든요. 캐릭터도 엄청 빠르게 레벨업되고 귀신 잡기는 너무 쉽잖아요? 그래도 이 게임을 하시겠다고요? 안녕하세요, 따효니입니다. 최초 오컬트 장르의 MMO 귀신과 함께해서 선물 대방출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지금 귀신과 함께 사전 예약하시면 한정 코스튬 강림 도령, 한정 탈것 흑청 상군, 한정 펫 강시소녀 콩콩 2억 9천만 다이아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폰 16 프로맥스, 갤럭시북 4, 울트라 닌텐도 스위치 등 추가 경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. 공식 라운지에서 경품 추천 이벤트를 참여 후 게임 소식을 공유하면 당첨 확률 up! 마지막으로 인게임에서 제 전용 코드 따효니를 꼭 입력해서 더 많은 선물 받아가세요. 봉인된 귀신이 깨어나다! 지금 바로 귀신과 함께 사전 예약하세요.